새벽 시간 SUV 차량이 경찰차를 피해 내달립니다. 경찰차가 앞을 막아서자 중앙선을 넘어 역주행하고 좁은 골목길에서도 속도를 줄이지 않습니다. 길이 막히자 아예 인도에 올라가기도 합니다.
계속 사이렌 소리가 나가지고 쳐다보니까 차가 경찰차한테 쫓기고 있더라고요. 그러고 한 두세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걸 봤고요.
앞뒤를 막아선 경찰차를 요리조리 피해 달아나고 길목을 막아선 경찰차를 들이받기도 합니다.
포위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차 문을 열려고 하는 순간에도 저를 매달고 그냥 계속 도주를 하더라고요.
도심 속 심야 추격전은 경찰차가 도주 차량을 들이받아 멈춰 세운 뒤에야 끝이 났습니다. 검거된 운전자는 사십 대 남성으로 면허정지 수준으로 술을 마신 상태였습니다. 경찰 추적을 받으면서도 무려 삼십 킬로미터 사십여 분 넘게 위험천만한 고개 운전을 계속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찰관 두 명이 다치고 경찰차 세 대가 부서졌습니다. 막무가내 운전자를 붙잡는데 주변을 지나던 운전자들까지 힘을 보탰습니다.
같이 저희 순찰차랑 뒤에서 같이 쫓아다니시면서 이제 앞뒤로 포위를 하거나 도주할 그런 공간을 같이 막아주시는 덕분에 저희가 그나마 이제 해당 차량을 제압할 수 있었고, 그리고.
경찰은 이 남성을 특수공무집행방해치상 혐의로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KBS 뉴스 백상현입니다.